지금은 한 겨울 낚시처럼 한 곳에 쪼는 것보다는 그냥 활성도 있는 배스들을 찾, 찾아가지고 포인트를, 활성도 있는 포인트를 찾는 게 급선무거든요. 왔다. 뭐야? <laughs> 딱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입니다. 커브가 있고, 근데 문제는 이제 이쪽 커브 안으로 배스가 들어와 있으면은 딱 금상첨화인데, 오씨, 힘봐. 야, 물색도 좋고. 자, 이번 편은 저 저수지로 왔는데 중형 사이즈 정도 되는 반계곡형의 저수지입니다. 평지형 반, 계곡형 반. 상류로는 지금 이쪽이 수위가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육초들하고 다 잠겼네요, 보니까. 이런 쪽이 이제 만약에 일찍 올라와 있는 배스들이 있으면은 반응을 할 겁니다. 자, 이런 반, 이게 반 계곡 반 평지에는 무조건 상류 쪽이 좋습니다. 아, 상류가 <laughs> 수심이 얕으니까. <laughs> 여기도 제방 쪽으로 가면은 한 육, 칠 미터 이상 깊, 깊게 수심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노리는 거는 일찍 이제 봄을 의식하고 올라와 있을, 있을 만한 배스들을 노리는 거기 때문에 보기만 좋을 그런 가능성이 있네. 여기, 여기도 저수지도 좀 빠르게 빠르게 해보고 아니면은 바로 다른 저수지로 이동을 할 겁니다. 지금은 한 겨울 낚시처럼 한 곳에 쪼는 것보다는 그냥 활성도 있는 배스들을 찾, 찾아가지고 포인트를, 활성도 있는 포인트를 찾는 게 급선무거든요. 이 봄이라고 다 똑같은, 똑같이 입질을 하고 다 그러진 않으니까 벌써 활성도 있어서 올라붙었으면은 저 앞 위에서부터 입질을 해야 돼. 반응이 없네요. 반응이 없어. 규모가 조금 더 작은 저수지로 이동을 해 볼게요. 여기는 지금 이게 상류까지 아직까지 안 움직이는 것 같아. 그림은, 그림은 죽이는데 딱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입니다. 커브가 있고, 근데 문제는 이제 이쪽 커브 안으로 배스가 들어와 있으면은 딱 금상첨화인데, 저수지가 처음 와본 데인데 크게 수심이 많이 깊진 않은 것 같네. 평지형이네. 완전 완전 평지형이라 가지고 자, 장애물 위주로 한번 해보죠. 이런 데는 수심이 너무 얕아 가지고 안 돌았을 건데. 아, 예, 맞네. 수심이 없네, 여기는. 여기는 수심이 없어. 이제 이쪽으로 앞쪽이 연이네, 보니까. 연 딱 시작되는 부분 딱 저런 데가 좋은데. 근데 이쪽이 조금 얕고 저쪽이 약간 그래도 더 채널처럼 깊네. 연 이쪽만 있잖아. 이 골창 안에 하고 저 산 쪽으로 연이 없어. 입질을 딱 한번 받아봐야 이게 있을지를 아는데. 우와, 씨. 힘 봐. 자, 오. 자, 저수지 낚시에서 첫 뺐습니다. 지금 머릿속으로, 아, 이거를 텍사스를 해볼까, 아니면 채터베이트를 해볼까, 채비를 바꿔볼까, 아니면 옆으로 가볼까 하는 중에 그냥 툭 하고 들어오네요. <laughs> 자, 프리리그인데 칠 그램 프리리그를 멈춘 고무를 넣어가지고 유동을 굉장히 짧게 짧게 가지고 그 연줄기 딱 타고 넘는데 툭 하네요. 멀리, 멀리도 안 있고 이런 사이에 있네. 싱커를 텍사스 싱커로 바꿔야 돼. 이쪽은 프리리그 싱커보다는 텍사스 싱커로 바꿔야 돼. 그래야 조금이라도 돌파력이 더 좋아지거든요. 바꿨는데 너무 많이 무겁지 않게 한 오 그램에서 칠 그램 정도. 수심이 얕아가지고 그렇게 무거운 게 필요가 없어요. 장애물이 많잖아요. 그 살짝씩 타넘으면서 떨어뜨리고 타넘으면서 떨어뜨리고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swimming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천천히 감아도 되고, 이제 shad 같은 걸로 천천히 감든지 아니면은 이제 그때그때 틀린데, 지금 입질은 근데 호핑이 아니고 dragging, 짧은 dragging 하면서 장애물 타넘고 스테이, 타넘고 스테이 폴링만 시키는 거죠. 이렇게 한 마리 낚고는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또 그렇지도 않네. 야, 오후로 갈수록 진짜 더 힘들어지네요. 이게 이 방송 나갈 때 되면은 뭐 전국적으로 다 봄이 다 시작돼 가지고 벌써 빠른 데는 아마 산란자리 잡으려고 하는 데도 있을 거예요.
작년에 우리 삼월 이십일 날 첫 산란 자리를 노렸거든. 추워가지고 지금 차에서 옷을 더 갖고 와서 껴 입은데도 <laughs> 추워요. 댐 또 이제 삼월부터 나오긴 합니다. 삼월부터 나오, 나오긴 하는데 좋은 자리들 뭐 겨울에도 <laughs> 나왔으니까. 근데 셸로에 붙는 거는 어 삼월 중순 정도부터 해가지고는 shallow로 붙죠. 아직 댐은 제대로 되려면은 한 이, 삼 주 정도 더 있어야 될 거예요. 오월로 되면은 바람이 좀 죽는데, 바람이 차운 바람이었다가 따뜻한 바람이었다가 이게 뭐 또 잘 되려고 하면은 입질이 확 팍팍 들어올 때는 이런 거 저런 거 다 안 짜지고 잘 되는데, 안 되려고 하면은 어떻게든지 <laughs> 안 됩니다. 안 되려고 하면은. 참 날짜를 잡아도 희한하게 잡네. 제 방 쪽에 가서 으이차차차. 자, 반대편에서 하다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가지고 지금 바람을 좀 피할 겸 해가지고 제 방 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계속 텍사스 리그로 하다가 날씨가 지금 급격하게 지금 추워져 가지고 조금 더 예민한 채비 드랍 샷을 하는데 왔다 왔다. <laughs> 카톡 들어와가지고 핸드폰 보고 있는데 입질 왔어요. <laughs> 아, 참네. 자, 드랍 샷으로 좀 예민하게 안 해야 되게 날씨가 추워가지고 그래서 오 그램짜리 싱커에다가 제가 드랍 샷을 했는데 <laughs> 메시지가 와서 보고 있는데 <laughs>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자, 팔 파운드 라인에 미디움 라이트 우라노 라이거 삼십, 칠 점 오 대 일 라이거 삼십. 약간 이게 경계 지점, 제방하고 이렇게 온 바닥하고 경계 지점에 약간 지형이 변화됐는데 거기서 스테이를 했는데 쭉 물고 들어가네. 진짜 뭐 패턴도 없고 그냥 뒤죽박죽 한 마리씩입니다. 뒤죽박죽 한 마리씩, 어쩌다 한 마리씩. 제 방에 있나 싶은데 또 해보면 제 방에 없어. 또 이렇게 입질이 왔다. 아, 뭐야? <laughs> 이야, 이런 사이즈가 나오네. <laughs> 아직 입술은 빨간데 진짜 작은 사이즈가 나왔어요. 이런 사이즈 나온 거 보면은 곧 터질 때 됐을 건데 이게 오늘 <laughs> 날씨가 안 좋아 가지고 제가 봤을 때 곧 진짜 곧 터질 것 같아요. 봄 낚시 치고는 굉장히 지금 어려운 낚시를 한 세 번 정도 했습니다. 곧 봄이 오겠네요, 오겠네요 했는데, 어, 장소라든지 이게 날짜를 잘못 맞추니까 이게 그때그때 이제 조황이 이제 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는데, 이게 사만사원, 사만사원 이렇게 해서 이 좋은 날짜를 못, 하, 못 선택을 하니까 <laughs> 봄이라도 굉장히 어렵구나를 알았어요. 그래서 장소도 남쪽으로 내려와서 하는 건데도 이게, 이게 봄 낚시는 사실은 아닌데 너무 힘, 너무 힘든 촬영이 됐어요. 지난 편도 그렇고 이번 편도 그렇고 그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작년 겨울에 <laughs> 굉장히 한 세 편 정도 힘들어서 꽝 방송을 했는데, 원래는 그래도 뭐 꽝 치는 건 아닌데 꽝 비슷, 비슷하죠. 뭐 봄에 와서 세 마리 낚았으면 이거는 조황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나마 이제 다행히 이제 그 무빙 루어에도 이제 반응하는 이제 이 포인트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봄에 <laughs> 그냥 날짜 좋은 날 가십시오. 그게, 그게 봄 낚시의 가장 우선 같아요. 그 따뜻하고, 어, 바람이 좀 덜 불고 일기예보를 보면서 이제 그런 날짜를 골라야 될 건데, 이제 뭐 겨울은 완전 끝났습니다. 겨울은 완전 끝나, 오늘만 조금 추웠다 뿐이지 겨울은 완전 끝나는 것 같으니까 이제 봄 낚시로 준비를 하십시오.